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부모님을 섬기는 것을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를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오늘 에베소의 말씀에 보면 부모 공경하는 것이 복이라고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라고 말합니다. 자녀들이 부모에 대하여 가져야 할 관계의 덕목 가운데 순종과 공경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뜻은 무엇일까요? 순종은 정신적인 의미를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공경은 보다 실질적이고 물질적인 의미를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공경한다는 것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무언가를 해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경이 없는 순종은 위선에 불과합니다. 또한 순종이 없는 공경은 아첨에 불과합니다. 부모님에게 무언가를 잘해드리면서 마음속으로는 부모님에게 순종할 생각이 없다면 피상적인 아첨에 그치고 맙니다. 성경이 이처럼 우리에게 참으로 순종하기를 명하였기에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인 공경으로 나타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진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절기가 되면 늘 한번 생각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대화 가운데 하나님의 계명이 중요한가, 사람들의 전통이 중요한가 라는 사건 속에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고르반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제물, 헌물이라는 뜻으로 하나님께 드림, 하나님께 바치는 물건을 가르치는 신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말씀하시기를 입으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으로 내게 멀었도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양을 책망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말은 하는데 행함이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적하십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주님은 부모, 부모 공경하라는 그런 성경의 말씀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는데 삶 속에서는 부모 공경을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책망하십니다. 그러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야기는 자기들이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 공경보다 하나님을 더 공경하려다 하다 보니 부모님 공경이 차선으로 밀려났다라고 하는 모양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의 말과 표현을 보면 변명과 핑계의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모세의 율법에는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고 만약에 부모를 모욕하면 죽이, 죽이라 하였다라는 것인데, 공경을 못하는 이유를 그들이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다 보니 부모 공경을 못했다라는 그 고르반이라는 법칙을 자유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실제로 정말 그들이 그랬을까라는 주님의 질문이 이 본문의 배경 속에 감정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 공경에 대해, 대해서는 다른 이들보다 더 많이 듣는 크리스찬 공동체입니다. 교회 공동체입니다. 아마도 생각해보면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 더 많이 부모를 공경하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달리는 말에 채찍을 더한다라고 했듯이 순종하고 공경하는 우리들이 더 부모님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스스로의 질문을 이 아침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다 부모들에게 공경을 받아야 할 사람들이지만 우리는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되겠다는 그런 심정으로 성경의 순종과 공경의 아름다운 모양을 드러낸 요셉을 생각하려고 합니다. 요셉이 어떻게 부모를 향한 순종과 공경이 나타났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요셉의 모습을 살펴보기 전에 바울은 부모 공경을 주 안에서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셨기에 부모에게 순종의 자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선택의 자리가 아니라 책임적인 사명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부모 순종을 하나님께서 첫 번째 명령하신 계명이, 계명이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말씀에 보면 이것이 약속 있는 첫 번째 계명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것은 자연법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법이 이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것이 첫 번째 계명이 되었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에 있는데 십계명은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계명은 인간이 하나님을 향한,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가져야 할 삶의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는 인간과 인간 사이에 지켜야 할 기초적인 삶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지켜야 할 계명 중 첫 번째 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이것을, 이 계명을 잘 지키는 자에게는 성경은 두 가지의 약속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잘 될 것이다. 또 하나는 땅에서 장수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공경할 때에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또 축복된 인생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감리교회를 창시한 요한 웨슬리 부인 수잔나는 열일곱 명의 자녀를 훌륭하게 키운 인물입니다. 그는, 그 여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할 수만 있으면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십시오. 내가 아는 한 그것이 성공의 길을 걷는 유일한 길입니다. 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에게 허락하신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아름다운 흔적을 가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두 번째로 생각해 볼 말씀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 부모가 자녀를 향한 마음은 무엇일까라는 질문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지사임에도 불구하고 부모된 우리가 자식을 생각하는 모양을 돌아보면 자식이라고 하는 이 한 가지 때문에 나의 모든 것을 나의 자녀에게 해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습니다. 좋은 것이 있으면 자녀들에게 주고 싶고 불편하고 힘든 것이 있으면 주고 싶지 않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자식들이 부모 생각하는 그 생각이 어찌 부모의 마음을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부모님들은 입에 들어가는 것을 꺼내어서 자식의 입에 물어, 물어주고 싶은 것이 부모님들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자식에게 여한 없이 모든 것을 다 주고 싶은 것, 그것이 부모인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자식들은 그 부모의 마음을 깊이 알고 있지만 순종과 공경의 자리를 만들어가는 것이 오늘날 그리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대신한 사건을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아들은 아버지 다윗을 배반한 아들입니다. 어느 날 이 아들이 아버지를 배반했고 결국 그 아버지는 궁에서 쫓겨가는데 그 모양새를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가니라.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들로부터 배신과 배반을 당한, 그래서 초라한 모습으로 궁궐에서 쫓겨난 이 다윗의 모양은 자식 농사에 실패한 모습이요, 자식 복이 없는 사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아들이 노새를 타다가 상수리 나무에 그의 긴 머리카락이 걸리게 되었고, 그 모습을 본 다윗의 명장이었던 요압 장군이 자기가 모시고 있는 왕 다윗 왕을 힘들게 하였던 아들이긴 하지만 정적이었던 압살롬을 그 자리에서 그의 칼을 꺼내어서 죽이게 됩니다. 장군으로서는 충성을 다하는 모양이었지만 이런 소식을 들으면서 마음 한구석이 시원할 것 같은 다윗이지만 자식의 죽음 앞에 마음이 너무 아파서 옥상으로 올라가서 그 누구의 위로도 외면한 채 다윗은 이렇게 울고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 이하에 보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 압살롬아 하였더라.
아멘. 다윗은 그 압살롬의 아들의 죽음 앞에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가 너 대신 죽었으면 차라리 좋았을 텐데. 그럼 이 표현은 애절한 아비의 몸부림의 표현입니다. 부모님들의 모양은 이러한 다윗의 몸부림을 다 소유하고 있습니다. 과거도 그랬고 현재도 다윗의 모양을 우리 부모님들에게 발견합니다. 저는 가끔씩 자식을 부모보다 먼저 떠나보낸 어려움을 당한 가정의 장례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 장례식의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 거의 이런 가슴 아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품에 안아도 어린 자녀도 그렇고 청년이 되어서 큰 자녀를 부모보다 먼저 떠난 그 가정의 모습을 보면 참으로 가슴 아픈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마 천년이 가도 변함이 없을 부모님들의 심정일 것입니다. 때문에 성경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부모님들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 부모를 향한 공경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어머니 마리아는 평생 그의 아들 예수를 쫓아다니면서 그 아들의 모양을 다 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주신 아들에 대한 따뜻함은 요셉이나 마리아에게 그의 평생의 부모의 마음이었을 뿐이었습니다.
특별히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는 말씀을 듣 이후에 그들은 아수, 아들 예수를 보는 시선은 늘 애틋함이었습니다. 그 애틋함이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됩니다. 읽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이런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의 시몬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이 그의 마음 한 구석을, 어머니 마리아의 한, 그 마음의 한 구석을 늘 각인시켰습니다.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는 듯 하리라 라는 말씀. 우리가 작은 가시에 손을 찔러도 그렇게 아프건만 칼이 마음을 찌른다는 표현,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그래서 마리아는 평생 아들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성경 기자는 그 마리아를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오 절 이후에 보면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막달라 마리아, 다른 여인들을 소개하면서 그의 어머니 마리아는 늘 끝까지 예수를 쫓아갔습니다. 이런 모양을, 이런 부모의 모양을 예수님인들 모를 리가 없었습니다. 때문에 우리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지막 구속 사건을 이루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그의 제자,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마지막으로 소중한 위탁을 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은 부모님의 마음을 늘 마음에 간직하면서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하나님의 모든 구속 사역을 마칠 때에 자신이 더 이상 부모님을 공경할 수 없어서 그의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맡기면서 내 어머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의 제자들에게 예수님 어머님을 위탁합니다. 우리 주님도 그의 사명 가운데 부모 섬기는 모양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주고 있음을 우리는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부모 공경은 순종함과 공경함의 자리가 더욱 가치를 드러날 때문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이제 요셉이라는 인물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십칠 장에 보면은 요셉이 등장합니다. 요셉은 특별한 출생을 하게 됩니다. 야곱의 아들로 열두 명의 자녀 가운데 열한 번째 출생합니다. 어머니 라헬은 동생 베냐민을 출생하면서 이만 상고의 어려움 가운데 숨을 거두게 됩니다. 이런 연유로 아비의 사랑을 특별하게 받았고 더 나아가 형제들에게 무시함과 외면함을 당한 것이 요셉이었습니다. 그는 형들에 의해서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갔고 그는 애굽의 친위대장 보디발 장군의 가정 노예로 전락이 됩니다. 놀랍게도 요셉이 그 집에 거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하여 그 가정에 복을 내려주시고 보디발은 가정 전체를 위임한 집사로 임명받게 됩니다. 창세기를 삼십칠 장 이후를 자세히 읽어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했다라는 성경의 구절이 반복적으로 소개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유혹을 거절한 것으로 인해서 요셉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또 그곳에서 바로의 꿈을 해몽하는 것으로 인해서 그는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됩니다. 애굽의 바로는 요셉을 총리 되신 자리에 얹히고 젊은 삼십 세에 요셉으로 하여금 전국을 다스리는 귀한 일을 맡기게 됩니다. 구덩이에서 가정 노예로, 감옥에서 총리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런 시간이 흘러서 중동 지역의 가뭄의 강탐으로 이스라엘 땅에도 그 여파의 고난을 당하게 되는데, 가뭄을 건디다 못한 야곱은 애굽에 내려가서 양식을 구해오도록 열 아들을 애굽으로 보냅니다. 요셉의 형들은 애굽에서 요셉을 만나게 되는데, 그런 기회가 되었을 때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성경의 본문의 배경이 됩니다. 수년간에 만난 형제들 앞에서 요셉은 아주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지난날의 형제들 앞에서 서로가 경험했던 배반, 배신의 깊은 상처를 들추어내어서 서로를 고발하고 고소하고 앙갚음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 놀랍게도 요셉은 그 모든 역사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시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며 결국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인정하면서 요셉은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말하기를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요셉은 충분하게 부모를 원망하고 그의 형제를 향해서 나를 그렇게 버렸어 하고 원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마음에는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라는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시고 나의 인생을 이끌어간다는 분명한 믿음의 아름다운 고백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그 섭리를 받아들일 수 있었던 요셉 때문에 그에게 있었던 부모 공경에 대한 흔적을 이 아침에 두 가지로 살펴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허락된 부모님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요셉은 인정했습니다. 오늘 나에게, 여러분에게 허락된 부모님들은 생물학적 관계로만 끝나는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섭리로 엮어진 부모와 자식의 관계입니까? 만약 부모와 자식이 생물학적인 관계로 끝난다면 동물의 세계와 다를 바 없는 모양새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부모님과 우리는 그 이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섭리가 그 관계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청은, 말씀하는 것은 요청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명령이 무엇입니까? 네 부모를 순종하고 공경하라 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가족 구성원의 관계도 어쩌다 만나고 원수 같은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라는 원칙에서 보듬고 돌보는 역할을 서로가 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의 아들처럼 여겼던 디모데에게 권면하기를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가족 사랑하지 않으면 믿음을 배반한 자라는 사실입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 믿음의 자리에 있는다 손칠더라도 믿음을 배반한 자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요셉은 부모 공경과 형제 사랑은 자신의 의무라고 말합니다. 그 말의 표현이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됩니다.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 공경은 의무라고 하는 차원을 떠나서 사명으로 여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요사이 여러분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가정에 대한 무책임과 부모님들을 방관하고 더 나아가 극도로 폭행하며 버리는 사건들이 뉴스를 탈 때마다 세상이 왜 이 지경이 되었을까? 세상이 왜 이렇게 부모 공경하는 모습에 안타까운 모습을 보일까?
그런 한탄의 모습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동방예의지국이라는 그런 말이 붙었는데 왜 이 나라가 이렇게 되었을까 라는 아쉬움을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때문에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은 단 어느 때보다 부모님 사랑, 가족 사랑을 더 귀하게 여겨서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한 시대의 요셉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셉에게 있었던 부모 공경에 대한 흔적, 두 번째는 부족함이 없도록 공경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요셉은 그의 형제들에게 속히 유대로 내려와서 올라와서 아버지를 모시고 그가 거하고 있는 애굽 땅, 가장 풍족하고 풍성한 땅, 고센 땅이라는 곳으로 모셔서 나와 가깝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여러분, 순종하고 공경한다는 것은 요셉처럼 이렇게 돌보는 것이 공경이요 또한 순종인 줄 믿습니다. 공경과 순종은 그냥 언어로 말로 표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할 수만 있으면 더 구체적으로 섬겨가는 모습이 바로 공경과 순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구체적으로 섬기기 위해서 형제들과 부모에게 요청한 가깝게 한다라는 의미는 여러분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극진하게 돌보겠다라는 표현입니다. 분명하게 요셉은 창세기 사십오 장 십일 절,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아멘. 마지막 표현을 보면 부족함이 없도록 내가 하겠나이다 라는 돌봄의 표현이었습니다. 참으로 닮고 싶은 그리고 부모, 형제 사랑의 모습을 요셉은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아버지를 봉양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아버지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 지금까지 자기 자신을 불편하게 하고 배반하고 배신, 그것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식구들을 불편함이 없도록 하겠다는 이 아름다운 표현, 특별히 이 표현이 삭막한 이 시대에 자기 자신만을 유독 소중하게 여기며 형제, 자매, 부모나 더 나아가 함께하는 공동체에 무관심한 오늘날 우리의 심성에 경종을 주는 요셉의 아름다운 고백인 줄 믿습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에게 허락된 부모님 또 형제, 자매들에게 아름답게 흘려보낼 수 있는 믿음의 가족 되기를, 믿음의 형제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성경 가운데 요셉이 그의 아버지를 향한 마음 표현이 창세기 사십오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짧은 표현 가운데 그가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버지라는 표현이 아홉 번 등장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아멘. 요셉은 그의 아버지를 평생 잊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가깝게 오면서 그의 아버지에 향한 그의 표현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했습니다. 또한 룻기서에 룻이라는 이방 여인은 그의 시모, 시어머니를 따라 모압 땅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면서 칭한 그의 어머니라는 단어 또한 얼마나 많이 표현했습니까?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겠습니다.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습니다. 라는 그의 어머니에 대한 표현. 룻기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어머니라는 표현이 여덟 번 사용하게 됩니다. 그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가운데 아버지, 어머니 이 두 단어를 불러도 우리의 가슴은 메어집니다. 우리의 육신의 어머니가 저 천국에 가신 분도 있고 현재 여러분 곁에 계신 분도 있습니다. 천국에 가신 아버지, 어머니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지금 우리의 곁에 계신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요청하고 명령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순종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자녀들을 가르치는 부모로서 우리가 수백 번 자녀들 앞에 놓고 가르친다 해도 그 얼마나 부모님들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때문에 오늘 우리는 우리의 자녀 손들이 복을 받기 위해서는 이 성경적인 가르침과 성경적인 욕구, 성경적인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신앙의 자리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저들을 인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부모된 저와 여러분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하여금 완악해진 이 시대에 우리의 자녀들의 마음, 그 마음밭에 성령께서 변화시켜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다듬어 주시고 그래서 복을 받으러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부모가 이 어버이 주일에 다시 한번 생각할 사명이 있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적 믿음 계승 통로로 우리가 사용받자라는 것입니다. 부모 사랑에 대한, 부모 효에 대한 가르침의 그 명령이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또한 주 안에서 순종하라라는 권면의 말씀처럼 믿음 안에서 부모 공경을 잘하여 복을 받도록 만들어가는 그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 요셉처럼 또 우리 예수님처럼 잘 감당하는 우리 믿음의 부모 세대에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